늘 건강하신지 모르겠어요. 정말 걱정되고요. 이제 우리 기수님, 태극기 기수님이 이제 쓰러지셔가지고 병원에 가 계신 건 다들 알, 알고 계실 거고, 그분한테 정말, 아, 며느리도 가고 싶고, 그런데 정말 여의치 못해서 부산까지 못 달려가서 정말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네.
아, 우리가 정말 이, 이제 정말 광화문 텐트는 누가 뭐라 해도 우리가 이제 박원순이가 함부로 못 건드릴 것이다. 음, 그렇게 정의를 하고요. 가시밭길을 가자. 우리가 정말 고통의 칼날에 서자. 그러면서도 정말 너무나 힘든 길을 거의 이 년 넘게 우리가 달려오면서 지치신 분들 계시고, 어, 마음적으로 상처도 받으신 분들 계시고 이럴 텐데, 그래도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이 오늘도 저는 집에 돌아오면서 아, 정말 정말 고통의 칼날에 서고 가시밭길을 가고 계신 우리 대통령님을 생각하면은 아, 너무나 좀 안이한 생각이 아닌가. 우리가 편리할 때마다 아, 나가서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물론 다들 그 힘드시겠지만 정말 현장에서 매일매일 그렇게 어, 나를 지새면서 이렇게 어, 정말 봉사하시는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어, 오늘 저는 좀 갔다 오면서도 부끄러웠습니다. 뭐 이제 그 열사님들의 그 조그마한 성이지만 그래도 분향을 하고 제 나름대로는 어, 성의를 표시를 하고 왔습니다.
아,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뭐, 어, 이름도 안 쓰고 <laughs> 이름 쓰시라 이러는데 이름 쓰기가 부끄럽고 그래서 그냥 봉투만 넣고 집에 돌아와서 이렇게 가만히 생각해봐도 정말 동지님들이 대한애국당이 사실 우리가 뭐, 뭐 잘났다고 하는 게 아니라 이제는 대한애국당은 사실은 갑이 됐어요. 지금 어떤 어떤 시-, 조그만 시민단체들한테는 어쩌면은 갑이 됐을 수 있고, 우리가 좋은 꿈은 마음을 장기전으로 갈 때 좀 부드럽게 해서 우리가 현장에서 우리가 너무 울분에 차고 화가 나지만 그래도 대한민국의 국민들 다 모르니까 하나하나 설득해 과정이, 하, 설득해 가, 가는 과정이 조금 더 부드러워질 필요는 있다. 어, 투쟁을 강력하게 하되 우리가 주장하는 그 시간만큼은 강력하게 하되 평소에 우리가 남을 설득하고 이럴 때에는 좀 부드러운, 어, 제스처로 다가갈 필요가 있다.
보수가 단합하자, 단합하자 이러는데 저는 사실 어, 대한애국당에 에, 뭐 제가 뭐 책임당원입니다, 진성당합니다 이런 얘기는 하기도 뭐 그렇고요.
예.
사실 뭐 처음서부터 달려온 길이 저는 그렇습니다. 그런데 어, 모든 분들이 똑같은 마음이지만 보수가 자유한국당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뭐 변절자다 뭐 이렇게 얘기하지만 단합할 수 없는 문제는 그들을 쳐다보고 우리가 바라보지 말자. 대한애국당에 지금 당적을 갖고 계시면서 매일 태극기 집회에 나오시는 분들도 갈등을 느끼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서 꼭 이 자리를 빌어서 꼭 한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뭉쳐도 우리 단단한 돌로 대한애국당 동지 여러분 당적에 명을 남기셨다면 절대 흐트러지 말고 자유한국당이 어떤 기조가 있더라도 우리끼리 똘똘 뭉쳐서 정말 차돌과 같은 단단한 어, 그런 우리끼리에 일단은 잘 뭉쳐야 되겠다. 대한애국당이 당적을 가지고 계시면서도 이상한 소리하고 마음이 흔들리시는 분들 때문에 아, 그게 정말 항상 불안하고요. 선거철 되면은 그래도 대한애국당의 태극기를 들고 나왔던 분들도 갈팡질팡합니다. 우리가 정말 뉘우쳐야 될 점은 뭐냐. 저는 이제 주변으로 항상 다니면서 여론을 듣고 이렇게 얘기를 말씀을 나누고 또 처음 나오신 분들 몇 번 나오신 분들 이렇게 자꾸 대화를 하다 보면은 상당히 많아요. 그런 분들이. 우리가 자유한국당을 바라보고 뭐 뭉쳐야 된다 이런 얘기는 이젠 절대 하지 말고 정말 대한애국당의 당적을 이름을 올리셨던 분들은 절대 흔들리지 말고 어 우리 뭉쳐도 그냥 솜방망이처럼 뭉쳐서는 안 됩니다. 단단한 차돌로 뭉쳐서 어느 누구가 건드려도 깨지지 않는 그런 세력이 될 때 우리는 조그만 차돌 하나가 세상을 바, 바꿀 수 있다. 저는 감히 그렇게 주장하고 싶네요. 정말 어, 최근에도 뭐 자꾸 그, 그 몇몇 분들이 이렇게 다니면서 얘기를 하다 보면은 정말 우리가 이대로 가서 되겠느냐? 됩니다.
단단한 차돌로 뭉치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설프게 어설프게 자유한국당을 바라보고 이럴 필요는 없다. 우리는 이제 정말 그런 뜻에서 꼭 말씀을 전하고 싶고, 어, 혹시 이 방송을 들으시는 대한애국당의 당적을 갖고 계시고 그래도 이름을 올리신 분들은 절대 흔들리지 말고 우리끼리라도 똘똘 뭉쳐서 정말 깨지지 않는 차돌과 같은 단단한 어, 벽이 돼야 되겠다. 그럴 때 어, 어떤 우리가 이룰 수 있는 조그마한 성과도 얻을 수 있다. 뭐 자유한국당을 바라보고 앞으로 무슨 그들이 변해줄 것이다. 또는 뭐 국회의원이 몇 명이 탈당을 해서 대한애국당에 입당을 하든 안 하든 그거는 바라볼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어차피 목숨을 걸고 나왔다고 어, 항상 우리가 입버릇처럼 말로만 외칠 게 아니라 행동으로, 실천으로 정말 우리가 한순간이라도 다음 선거 때 절대 마음이 흔들리지 말아야 되겠다. 대한애국당에 우리가 뭐 육십만, 칠십만 이럽니다. 그, 이, 그 인원이 한 사람씩만 내 주변에 어머니 하나, 동생 하나, 조카 하나, 한 사람 더 욕심내지 말고 한 사람, 두 사람만이라도 변하지 않고 대한애국당을 지지해준다면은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그런, 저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대한애국당이 지금도 투쟁은 잘하고 계시지만 꼭 마음이 흔들리시고 또는 곧 고통스럽고 힘들고 어렵다고 해서 우리가 피해갈 수 없는 문제다. 이제 피할 수 없는 문제를 우리가 뚫고 어, 나가야 된다는 그런 정말 자신감을 가지시고 어, 우리 조원진 대표님이 항상 주창하시는 작은 애국심 내려놓고 크게 흔들리지 말고 오로지 우리 대한애국당의 박근혜 대통령님을 위하여 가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혹시 이번에 못 바꿀지라도 단단한 차돌이, 깨지지 않는 차돌이 남아있다면 적어도 저들이 함부로 우리 대한애국당을 함부로 넘보지 못할 것이다. 그런 뜻에서 정말 우리 대한애국당의 당적을 가지고 계시고 명패를 남기신 분들, 책임 당원이든지 일반 당원이든지 관계가 없습니다. 흔들리지 마시고 똘똘 우리끼리라도 정말 깨지지 말자. 절대 흔들리지 말자. 그런 뜻에서 내 주변에 많이 많이 했으면 좋지만 흔들리지 않는 내 우측에 하나 좌측에 한 사람이라도 단 두 명이라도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사람들을 우리가 이끌고 갈 수 있는 그런 단단한 마음이 있다면 무엇이든지 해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허준 선생님 항상 진정성을 가지고 힘들고 어렵고 그렇지만 그래도 흔들리지 않고 항상 이렇게 노력해 주신 데 대해서 항상 감사드리고, 우리는 다시 한번 정말 우리가 가시밭길을, 가시밭길을 꼭 넘어야 된다는 그런 각오로 우리가 몸 건강 잘 돌보시고, 그래서 우리가 단단하게 깨지지 않는 차돌로 뭉치자, 그런 뜻에서 전화드렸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좀 말이 두서가 없었습니다. 예, 수고하십시오.
아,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좋은 말씀 음, 해주셨습니다. 차돌처럼 뭐, 어, 이렇게 단단해지자. 뭐 이미 대한애국당은 이미 이제, 에, 이 차돌처럼 그 단단해졌습니다. 그 광화문에 어, 그 우파의 성지 텐트를 치면서 어, 이미 절대 깨지지 않는 그 어, 차돌로 어, 자리를 매김을 했으면 됐고, 아, 지금 우리 전화 주신 분의 뭐 말씀에 공감은 합니다. 아, 물론 뭐 많은 사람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분이 있지만, 이, 아마 막 크게 아, 많은 사람들이 흔들리지는 않고, 뭐 제, 제가 볼 때는 광화문 텐트를 치면서 그래 흔들리던 분들이 아, 아마 아, 아 대한애국당밖에 없어, 어? 아, 이런 분들로 어, 다 바꾸지 않았을까 이래 보고, 지금 이제 우리가 할 역할은 그 자한당에 아무 생각 없이 자한당을 지지하고 있는 이 사람들을 에, 어떻게 돌려놓을 것인가, 꼬실 것인가도 아니고 각자의 그 행복을 위해서 이것도 하는 겁니다. 사실상 그렇지 않습니까? 나라가 안정이 되고 잘 사는 나라가 돼야만 개인도 행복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뭐 꼬시고 이럴 필요는 없고 그 스스로 느껴서 올 수 있는 이러한 것을 우리가 어, 해야 됩니다. 해야 되고, 아마 자한당이 지지하고 있는 이런 분들, 뭐 거기에 골수 자한당은 어쩔 수 없지만 아무 생각 없이 옛날에 그 보수 우파니까 지지하고 있던 이런 분들을 어, 대한애국당으로 올 수 있도록 어, 모든 그 준비는 다 대한애국당 되어 있습니다. 어, 오시면 되고, 이, 이, 이 집난국, 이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려면 대한애국당밖에 없습니다. 자한당은 어, 이 가세가 기울어지가 있는 당이고 언제 복삭 주저앉을지 모르는 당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 제가 이 광화문에도 이렇게 가서 이렇게 보면 음, 많은 분들이 광화문을 그 찾고 있습니다. 그래서 광화문에 가시면 그 전번에도 먼저 번에도 이야기했지만 서명대 동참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동참을 하시고 그 당보도 나눠주시고, 당보 어, 광화문에서도 곳곳에서 우리 당보하고 삼일구 관련돼서 그 홍보물이 있어요. 그것을 아, 그냥 그 앉아서 막연하게 있지 마시고 좀 다니면서 아, 그 세월호 천막 앞에 가면 많은 사람이 지나갑니다. 아, 거절을 하더라도 꾸준히 이렇게 당보와 그 홍보물, 삼일공 진상규명 홍보물을 아, 국민들에게 나눠줘야 됩니다. 하루 종일 해가지고 한 명이 받더라도 우리는 아, 실망하지 말고 나눠줘야 된다. 그것이 예, 안녕하세요.
예.